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11과 분석적으로 읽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난주에 빌레몬서를 가지고 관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지난주는 우리가 그냥 한번 쭉 읽어가면서 관찰해봤죠. 또 오늘은 우리가 조금 더 체계적으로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 특별히 우리가 육하 원칙에서 관찰하는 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육하 원칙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했느냐, 이 여섯 가지 원칙에서 우리가 글을 쓰고 글을 이렇게 이해하는 법이에요. 우리 이렇게 이해하게 되면 글을 우리가 훨씬 더 쉽고 분명하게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것은 관찰인데, 관찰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무엇이죠? 관찰은 이 본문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차근차근히 우리가 자세하게 한번 읽고 이해하는 겁니다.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이 바로 육하 원칙이에요. 육하 원칙이 매우 좋은 도구인데, 근데 육하 원칙이 모든 성경에 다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육하 원칙은 특별히 이 사건 중심, 인물 중심, 어떤 사건 중심의 글들 읽을 때 우리가 읽을 때 굉장히 도움이 돼요. 예를 들어서 창세기, 출애굽기도 초반, 그다음에 여호수아서, 에스더, 느헤미야, 그리고 사도행전, 그리고 복음서, 이런 것들 다 사건 중심의 어떤 글들이죠. 여러분들 그런 글들 읽으실 때는 육하 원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신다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성경을 분명하고 쉽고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빌레몬서를 우리가 관찰을 해봤는데, 지난주에 우리가 그냥 한번 관찰했죠. 그냥 좀 관찰 쭉 읽으면서 관찰했는데, 오늘은 육하 원칙에 의해서 빌레몬서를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했던 것과 오늘 하는 것을 한번 좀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관찰하는 법도 좋고요, 육하 원칙에서 관찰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훨씬 더 이런 차이가 있고 이렇게 도움 되겠구나, 여러분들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육하 원칙에 의해서 빌레몬서를 한번 볼 텐데, 자, 먼저 우리 육하 원칙의 첫 번째가 누가 나오죠? 네, 누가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누가는 등장인물이거든요. 자, 빌레몬서에 나오는 등장인물이 누가 나옵니까? 자, 보게 되면 첫 번째 바울이 나옵니다. 바울이 누구에게 편지 쓰죠? 빌레몬에게 씁니다. 그리고 빌레몬에 쓰는데 특별히 이게는 오네시모라고 하는 그 빌레몬의 종이 나오죠. 그래서 이 누가는 이 등장인물에 관련되어 있는 사실들을 다 살펴보는 겁니다. 자, 바울과 빌레몬과 오네시모 나오는데 이 등장인물 세 명의 관계는 어떠냐? 자, 이게 우리가 성경 읽어보면 19절 읽어보면 바울은 빌레몬을 양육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 빌레몬은 바울에게 양육을 받고, 다시 말하면 바울이 빌레몬을 가르친 스승이었구나. 자, 그런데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쭉 나오는데 오네시모는 굉장히 여러 구절 나옵니다. 먼저 11절, 12절 읽으니까 바울의 동역자라 나오네요. 그리고 10절을 읽으니까 바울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아들이자 동역자, 굉장히 밀접하고 친밀한 특별한 관계구나.
근데 11절 말씀 보니까 이전에는 빌레몬이 쓸모 없었는데 지금의 빌레몬과 바울이 매우 중요하다. 이전에는 별로 빌레몬과 관계없는, 빌레몬이 필요 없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빌레몬과 나 모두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되어졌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떤 전환, 변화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19절 말씀 읽어보면 오네시모가 아무래도 옛날에 빌레몬의 재정 담당했던 사람이 아닐까. 왜 훔친 것이 있으면 내가 갚아주겠다 했기 때문에 어쩌면 재정 담당하는 그런 집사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빌레몬은 누구죠? 네, 빌레몬은 우리가 1절 보니까 바울의 동역자가 나오네요. 자, 그리고 7절, 20절 말씀 보니까 바울의 형제, 그리고 2절, 5절, 7절 보니까 교회 지도자. 빌레몬은 바울의 동역자로서 함께 복음을 전가하고 교회를 섬기는 자구나. 또 바울의 형제, 그 당시에는 모든 성도들은 다 형제자매로 불렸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 같은 구원받은 자, 더불어서 교회 지도자, 교회를 섬겼던 교회의 리더였구나. 더불어서 16절 말씀 보게 되면 빌레몬은 오네시모의 주인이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7절 보게 되면 또 좀 새로운 구절대 나옵니다. 빌레몬의 사랑으로 바울은 큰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 바울이 빌레몬을 가르치고 양육했는데 또 오히려 바울이 빌레몬을 통해서 큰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 그러니까 바울은 가르치고 또 빌레몬은 바울에게 기쁨과 위로를 주었던 그런 아주 친밀한 서로 동역하고 서로 섬기는 그런 관계였다라는 걸 알게 되죠. 이런 걸 우리 통해서 일단 등장인물을 우리가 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 등장인물이 나오는데요. 자, 압비아가 나옵니다. 자, 압비아는 자매라고 이야기하고 아킵보가 나오는데 아킵보는 전우로 합니다. 자, 이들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 빌레몬은 동역자고 압비아는 자매고 아킵보는 전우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게 되면 2절에 자매 압비아와 우리 전우인 아킵보와 그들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아마 이 자매 압비아와 그 다음에 아킵보, 전우 아킵보는 빌레몬의 집에 있는 같이 사는 사람 식구들이 아닐까. 다시 말하면 빌레몬의 가족이 아닐까 라고 우리가 한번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등장인물이 쭉 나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염두에 두고 그다음에 두 번째 우리 생각해보죠. 두 번째가 무엇이죠? 언제? 자, 이 편지가 언제 썼을까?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 1절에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감옥에 갇힌 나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사랑하는 동역자 빌레몬이가 그 교회에 편지 쓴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편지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쓴 편지였다. 근데 바울이 감옥에 여러 차례 갇혔죠. 근데 디모데도 감옥에 갇혔고, 그리고 2절 3절 보니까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에바브라도 감옥에 갇혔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건 언제 했을까? 그죠? 네. 아마 이 감옥은 아마 바울이 로마에 갔을 때, 로마의 감옥에 갇혔을 때 쓰였을 우리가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왜냐 그러면 바울이 여기서 보게 되면 편지도 마음대로 쓰니까 바울이 일단 편지에 써서 마음대로 보낼 수 있죠. 자, 편지 써서 마음대로 보낼 수 있고, 자, 그리고 24절 보게 되면 나와 동역자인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도 문안합니다. 에바브라 디모데가 사실 바울과 함께 갇혀 있는데, 그 얘기 보게 되면 나의 동역자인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도 이 빌레몬의 교회에게 문안한다. 다시 말하면 이 바울과 이런 사람들이 서로 교통하고 교류 나누고 관계 맺고 있고 서로 마주보고 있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대로 오고 가고 소통하고 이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다는 것은 사실 언제였냐면 바울이 처음에 로마에 갇혔을 때, 그때 로마에서 2년 동안 가택연금 당했거든요. 로마에 가택연금 당했을 때는 바울은 로마에 있는 집에 있었고 자기는 바깥에 나올 수가 없었지만 자기 집에 오는 사람들 마음대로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봤을 때 아마 바울이 로마에서 1차 가택연금 당했을 그 무렵, 그러니까 이제 AD 62에서 63년 그 무렵이 아닐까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언제 나오냐면 사도행전 28장에 나옵니다. 28장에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 가택연금 당했지만 찾아오는 사람들의 복음을 전했다고 이야기하죠. 아마 이 무렵에 편지를 썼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자, 무엇을, 자, 우리가 세 번째, 자, 여기서 무엇입니까? 자, 여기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데, 자, 무엇을 쓰고 있죠? 자, 첫 번째 보게 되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돌려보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 쓰는데 그냥 편지가 아니라 오네시모를 통해서 편지를 쓰고 오네시모를 너에게 돌려보낸다. 16절 말씀 보게 되면 오네시모를 종이 아니라 형제로 받아주기를 요청한다. 그러니까 내가 오네시모를 당신에게 보내는데 오네시모가 더 이상 당신의 종, 옛날에는 당신의 노예였지만 이제는 노예가 아니고 당신의 형제로 받아주어라 라고 이야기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받아주냐? 바울 자신을 맞아주듯이 오네시모를 맞아달라고 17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단순히 형제, 형제야 자매를 이야기할 수 있죠. 근데 그 정도가 아니고 바울은 빌레몬을 가르쳤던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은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예수의 말씀을 듣고 영적 성장과 성숙했던 영적인 아버지와 같은 존재죠. 그런데 바울과 같이 맞아달라? 그거는 굉장히 엄청난 큰 부탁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종에서 그냥 형제 자매의 수를 넘어서서 정말 바울을 대하듯이 그런 존경심과 공경심을 가지고 정중하게 정말 지극히 사랑으로 대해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큰 일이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오네시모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내가 갚겠다 라고 18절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내가 갚겠다. 그러니까 바울의 편지를 쓰고 있는데 이 편지 내용 중 하나가 뭐냐? 오네시모의 허물을 용서해 줘라. 오네시모가 잘못한 게 있으면 내가 다 책임지고 내가 다 보상해 줄 테니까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라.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형제 자매를 맞아주는 것 이상으로 뭔가 용서해 줘야 될 어떤 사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걸 위해서 바울이 정중하게 부탁하는데, 근데 사실은 이 정중하게 부탁하는데 이것이 쉽지가 않죠. 만약에 문제가 있었다면 그 당시에 노예는 죽음에 처해 마땅한데, 그런데 죽음에 처하지 않고 형제 자매를 받아주고 쉽지 않은데 그걸 넘어서서 바울을 대하듯이 오네시모를 맞아두는 것. 근데 바울이 어떻게 하고 있죠? 다섯 번째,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 보죠. 자, 바울이 명령하지 않고 간청합니다. 구절 보게 되면 명령하니까 간청하죠. 그 다음에 20절에 주님 안에서 호의를 부탁한다. 그러니까 바울이 빌레몬에게 명령하고 이렇게 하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전혀 하지 않고 바울이 빌레몬의 의견을 존중하고 인격을 존중해서 빌레몬에게 정중하게 요청하는 겁니다. 빌레몬, 당신이 이렇게 하기는 정말 쉽지 않겠지만 내 부탁이니까 나를 봐서라도 당신이 내 부탁을 꼭 들어주면 좋겠어. 근데 제가 누군가요? 바로 바울은 빌레몬의 양육한 영적인 아버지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하고 부탁했을 때 아마 빌레몬에 받는 영적인 마음의 부담감도 아마 상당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만약 문제 잘못했으면, 문제 있으면 그것이 반드시 그래서 처벌을 해야 다른 종들이 귀감될 수 있을 텐데, 만약 그를 용서해 주게 되면 다른 종들은 나도 얼마든지 잘못하고 용서할 수 있겠네 생각하고 마음대로 하게 되면 질서가 다 무너지죠. 그러니까 사실 빌레몬 같은 경우는 이것도 다 고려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부탁이니까 이걸 또 거절할 수가 없고 어떻게 되는지 고민하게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명령하지 않고 아주 정중하고 존중하게 여기면서 호의를 부탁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왜, 여섯 번째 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원래 주인이었던 빌레몬의 허락 없이 오네시모의 도움을 받고 싶지 않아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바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됐다. 바울의 누구죠? 현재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고 같은 연금 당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 근데 사실 나가지 못하면 뭘 어떻게 삽니까? 생필품 어떻게 구하죠? 그러니까 누군가 생필품도 사다 주고 먹을 식품도 사다 주고 여러 가지 뭐 글 써주면 글도 써주고 바울에게 오는 사람이 있다면 약속도 잡아주고 이걸 다 해줘야 되거든요. 누군가 시중을 들어줘야 되는데 그 일을 사실 오네시모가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중요한 사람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 바울이 오네시모의 도움을 받고 싶지만은 오네시모가 이 빌레몬으로부터 문제를 일으키고 도망쳤다면 이건 사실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내가 빌레몬 당신의 허락 없이 오네시모를 계속 두고 싶지 않습니다. 그건 올바른 일 같지 않습니다. 원래 당신이 바로 오네시모의 주인이기 때문에 당신의 허락을 받고 싶습니다. 왜 보냈죠? 빌레몬의 허락을 받고 싶어서. 빌레몬의 허락이 뭡니까? 오네시모가 내 옆에 있어서 나를 도와준 사람으로 계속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그거죠.
자, 그래서 14절을 보게 되면 빌레몬의 자발적인 섬김. 그러니까 이 자발적인 섬김이 중요하죠. 초기 교회는요, 항상 뭐든지 자발적으로 섬김을 하기를 원했거든요. 명령을 하고 규정을 딱딱딱 정하면 편합니다. 그렇지만 항상 어려운 길을 택해요. 그건 뭐냐면 생각하고 기도하고 스스로 결정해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바로 이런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는 인격적인 분이고 또 우리도 인격을 갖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강압적으로 하는 것이 않고 항상 인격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스스로 생각하고 고민도 되겠지만 그걸 결정해서 의지를 하길 원하는 것, 그런 관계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발적인 섬김을 위해서 편지 썼다. 더불어서 영원히 빌레몬의 형제자 동역자가 되게 하려고. 근데 내가 가지고 있으면 이제 이렇게 오네시모가 계속 있으면은 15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관계는 기쁨이겠고 내가 또 오네시모로서 많은 도움을 받겠지만은 그러면 당신 빌레몬은 오네시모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오네시모 만날 수 없게 되고 그러면 형제 자매로서 관계 맺을 수 없게 되어집니다. 근데 내가 당신에게 보내면 이제 오네시모는 옛날에는 노예였지만 이제 지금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졌고 하나님의 다 형제이기 때문에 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을 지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한 가족이자 우리는 다 주님의 나라와 영광에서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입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오네시모를 보내며 오네시모가 나의 동역자로서 나와 함께 하나님의 일이 있듯이 옛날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당신과 함께 그 교회. 근데 이 빌레몬은 이 골로새 교회의 리더였거든요. 그래서 골로새 교회를 섬기는 자가 되게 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이제 이 골로새 교회를 보게 되면 골로새 2장 18절 말씀에 골로새 교회는요, 천사 숭배와 이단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이 문제를 두고 사실 바울이 편지를 써서 이제 골로새 교회에 보냅니다. 그러면 골로새 교회에 바로 빌레몬이 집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바울이 단순히 빌레몬의 가족만을 위해서 보낸 것이 아니라 골로새 교회에 처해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기고 또 극복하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거기에 직접 편지를 써서 오네시모를 통해서 보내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육하 원칙에 의해서 우리 빌레몬서를 한번 쭉 훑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정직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직은 뭐냐면 사실 바울이 오네시모를 두고 계속해서 자기 필요를 채우고 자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오네시모는 원래 빌레몬의 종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빌레몬의 허락 없이 오네시모를 내가 계속 옆에 두고 있는 것은 바르지 않다. 정직한 관계가 아니다. 그래서 분명히 또 나도 빌레몬을 잘 알고 있고 빌레몬도 나를 좋아하고 있는데 이런 관계 속에서 오네시모를 내가 데리고 있는 것은 바르지 않다. 그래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보냈죠. 이 관계에서는 굉장히 정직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더불어서 용서와 용납. 내가 오네시모를 보냈는데 오네시모를 잘못한 것이 있으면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 정말 쉽지 않거든요. 특별히 빌레몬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과 관계와 다른 노예들 관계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용서해주고 그리고 형제자매를 받아주는 용납, 받아주는 것, 인정해주는 것. 더불어서 중재, 바울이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 속에서 중간에 갈등 있는 부분을 해결해주죠. 분명히 아마 빌레몬은 오네시모에 대한 미움과 분노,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중간에 들어가서 중간에 중재해줌으로 말미암아 역할, 갈등의 관계를 해결해 주는데, 이 사실 갈등의 관계를 해결할 수 있는 요인이 뭐냐면 바울이 먼저 빌레몬과 정말 친밀하고 가까운 삶을 살았고 바울이 빌레몬에게 많은 은혜와 혜택을 베풀었거든요. 그것을 알기 때문에 이 요청과 중재를 또 할 수 있는 거죠. 더불어서 바울이 이 중재를 하기 위해서 단지 중재만 한 것이 아니라 이 여러분 중재하는 데 있어서 만약에 필요한 것이 있다면 내가 다 지불하겠다. 오네시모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내가 대신 지불하겠다. 그러니까 중재를 한다. 그냥 중재만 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중재를 위해서 자기가 희생한 것까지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엄청난 사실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하지만 바울이 돈이 있어봤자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그렇죠? 감옥에 있는 사람이 무슨 돈이 있겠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계의 중재를 해서 내가 이렇게까지 정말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존중. 어떤 관계를 맺을 때 바울이 빌레몬에게 굉장히 정중하게 요청하죠. 명령하지 않습니다. 딱 규정을 정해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주님 앞에 머물면서 생각하면서 고민하고 기도하고 결정하게 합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이 바로 인격적인 관계고 사랑의 관계고 진짜 친밀한 관계입니다. 이러한 바울을 사실 빌레몬은 존중할 수밖에 없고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그런 존중의 관계. 더불어서 저는요, 바울과 빌레몬이 나오는 사람들의 그 관계가 너무 참 부러워요. 보게 되면 바울이 빌레몬의 동역자를 이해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보게 되면 압비아는 자매죠. 아킵보는 전우죠. 더불어서 우리 또 디모데가 또 우리 그 빌레몬 가족에게 문안하고 있죠. 빌레몬은 문안합니까? 에바브라가 문안하고 있죠. 동역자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 누가도 이 빌레몬 교회에 문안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뭐냐면 이 로마에 떨어져 있는 엄청난 먼 거리거든요. 로마가 골로새 교회 굉장히 먼데 멀리 있지만 서로 마음이 통해져 있고 마음이 연결되어 있고, 왜 연결되어 있죠? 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영적 동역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는 서로의 관계를 궁금해하고 안부를 묻고 서로 기도해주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또 하나님께 그들을 내어드리고 그리고 서로 필요를 채워주고 함께 마음을 맞추고 힘을 모아서 하나님 나라에서 계속 일을 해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에게도 이런 관계가 있습니까? 정말 여러분에게 이런 동역자가 있습니까? 여러분 마지막 때는요, 더욱더 힘써 모여야 되고 우리에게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그 동역자는 부흥을 위한 동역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한 동역자요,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요, 함께 말씀 나누는 동역자요, 서로 형제 자매임을 나누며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됨을 나누며 영적 전후, 영적 싸움을 싸우는 용사임을 서로 나누며 함께 마음을 모으고 힘을 모아서 믿음의 길을 전진하는 그런 동역자들이거든요. 정말 우리 중심적인 삶이 아니고 철저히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동역자들이거든요. 여러분 멀리 떨어져 있지만 여러분 생각만 해도 보고 싶고 항상 생각이 나고 그래서 기도하는 그런 동역자들, 언제든지 물어봐도 우리 요청하면 기도해 주시는 그런 동역자들, 이런 그런 동역자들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이런 마지막 때는 이런 동역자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없다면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절대 혼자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마지막 때는 반드시 누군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데 그들은 우리의 영적 동역자들입니다. 함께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용사이자 복음을 전파할 성령의 동역자들. 그 동역자들이 정말 연한 이 보면서 너무 부럽고, 물론 저에게도 그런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더 많은 동역자들이 나오기를 원하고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길을 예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이곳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가 빌레몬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지난주에서 이번 시간도 우리는 이번에 육하 원칙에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정말 우리가 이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분명하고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성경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주십시오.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지혜를 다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성경을 읽어나갈 때 그냥 근성근성을 읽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부터 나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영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